고쳐, 고쳐졌어. 살짝 피 다른 것 같은데? 뭐야?
야, 이거,
음,
이거 뭐야, 저거?
뭐요?
저길? 요거, 요거요.
오!
예? 아니, 점프맵인데요?
뭐냐?
점프맵에서 저기 가라는 거예요?
<laughs> 야, 가, 이건 이거 하라면 또 해야지, 이거.
선?
나, 남자로서 이거 하자.
어디 갔냐?
<laughs>
<laughs> 존나 허접이네.
아니, 씨, 존, 존, <laughs> 아니, 존나 어렵잖아.
존내 못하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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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잠깐만.
뭐야?
하나씩 짚고 던져야 되나?
수학 뭐냐, 그거. <laughs>
아! <laughs> 아, 씨발, 수박! 아, 이게 뭐야. 아, 씨발, 수박 낚시 이거.
성준아, 너의 희생.
아.
아, 나 서- 성준호 구하러 왔는데 고철도 하나도 없네, 여기. 진짜 미치겠네, 이거.
어이, 감사합니다.
내가 볼 때, 내가 쓸게. 어떻게 올라가?
고철.
올라가는 거 맞니?
음.
야, 우리 뒤주에 갇혔냐?
에이, 설마 올라가는 길 있겠지.
야, 이리 와봐.
아, 나 성준,
이리 와봐.
아, 나 성준호 때문에, 씨.
들어가지고 던져줄게.
아, 그러네. 던질 수가 있구나.
돼?
오케이. 어, 되네. <laughs> 누구야, 이거?
저거 어떻게?
<laughs> 이거 어떡하냐? 야, 일단.
야, 점프해봐, 점프해봐, 점프해봐. 야, 점프해봐, 점프해봐. 내가 잡아볼게, 한번.
어.
야, 너가 나 잡아봐. 인간지네, 인간지네.
돼? 아니, 잡힌 상태에서 잡아줄 수 있어?
어, 잡을 수 있어. <laughs> 아이, 씨발. 좀만, 좀만, 좀만. 성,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오! <laughs>
이게 돼?
이게 되네.
못 올라가네.
잠깐만.
야, 문 닫아라. 공기저항 최소화해라.
이거, 아, 이거 안 앉으면 튕겨 나가겠지? 오케이, 앉았어.
<laughs> 아니야?
가자.
아, 여기였구나.
자, 삼 단 출진.
여기 맞구나.
오, 오,
자, 사 단 출진.
이 단계 어떻게 길이오, 슈벌.
자, 오 단 출진.
오, 우후!
이야, 씨, 넘어오긴 했네.
잠깐만, 야, 차가, 차가 개박살 난 것 같은데? 잠깐만.
와, 살아있는 게
<laughs>
어, 별거 아니야.
기적이지, 씨방.
야, 이걸 왔네.
그쵸?
야,
그거 한번 부활해 줄 수 있어? 나 풀피대 나.
오케이.
뭐 형님과 아우 하세요? 형님 먼저, 아우 먼저 하세요?
님이.
야, 나도 같이, 나도 같이, 나도 같이.
여기 절벽 있거든? 야, 저, 저기 절벽 있거든? 절벽에다가 던져줄 수 있어?
야, 근데 그거 완치되는 거 맞음?
몰라? 나 어차피 반피여가지고 살아나도 똑같아.
휴. 우.
나도 던져봐.
우와.
우후, 우후, 뿌악.
<laughs> 겁나 굴러다니는데?
어.
아, 반피네, 반피.
골절이 남았는데?
감사해요.
어떻게든 뭐가 남네.
음.